예, 우리 참 은혜의 시간인데 수요 찬양 예배 이렇게 이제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 저희 교회 얘기인데요. 새해에 팻한 사람이 되자. 새해 공식 표현은 아니고 팻이 뭐예요? 지방, <laughs> 그죠? 지방, 콜레스테롤이고, 형용사로는 팻하면 저 사람 팻하다 그러면 몸이 뚱뚱하다 그건데, 이게 뭔가 이제 한번 화면 보시면요, 팻 하면 이게 만든 말입니다. F, faithful한 사람, 믿음이 신실한 사람, 그죠? A는 available한 사람, T는 teachable. 수요일 저녁에 available해요. 수요 찬양 예배 이렇게 최근에 새로 하신다 그러는데 이렇게 시간 내셔서 나오시고, 그죠? 그냥 나오시는 것도 아니고 우리 찬양 준비하시는데 저도 이렇게 아까 같이 참 은혜잖아요, 그죠? available한 거, available한 거. teachable, 이게 좀 고민입니다. 이게 뭘 이렇게 배우고 그러면 이게 잘 전해지고 저희가 수용이 되고 변화하고 그래야 되는데, 교인들 말고요, 우리 목사님들이 특히 이게 새로 오는 게 잘 안 받아들여져요. 저희가 많이 뭐가 있기 때문에, 많이 있기 때문에 teachable. 그래서 팻의 의미를 새로 알았습니다. 그죠? 옆에 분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올해 한번 팻 해볼까? 예, fat, faithful, available, teachable. 예, 서론 하나 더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라스베가스를요, 한 10여 년 더 됐네요. 예, 10여 년 전에 처음으로 갔습니다. 제가 캘리포니아 온 지 한 4년밖에 안, 5년 됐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매일 이렇게 한번 갈 기회가 있는데, 그때 제가 이제 시카고 살 때인데, 정말 뭐 라스베가스 온 게 큰 거죠. 창조과학 탐사 여행 있잖아요. 거기에 우리 아이들 데리고 이제 큰 돈, 진짜 큰 맘 먹고 처음으로 이렇게 여행을 왔습니다. 주일 사역 다 마치고 밤에 이제 출발해서 제 기억에 한 11시 이렇게 밤늦게 도착했습니다. 비행기 위에서 막판에 딱 보는데 깜깜하잖아요. 사방이 다 깜깜한데 그 호텔 쪽에 막 휘황찬란하잖아요. 그죠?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던, 그게 기억이 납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밤에 그렇게 휘황찬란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그게 햇빛에 비하니까 아, 이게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런 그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큰 빛을 보았고, 빛을 비치었도다. 빛에 관한 말씀. 그래서 라스베가스 그 빛 얘기 한번 나눴습니다.
12절 보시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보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예수님 오신다 했는데 세례 요한이 이제 감옥으로 가고요. 예수님 이제 사역이 시작되는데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그 다음에 나사렛 가셨다가 스불론 땅, 납달리 땅 거기 있는 또 가버나움 해변에 가셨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 제가 읽는데 이게 스불론, 납달리 이게 잘 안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또 지도 한번 보시면 저 오른쪽 지도 보시면 갈릴리로 물러가셨다 그랬죠. 나사렛에서 가버나움 해변으로 갔다, 거기에 이제 스불론, 납달리 있는 거죠. 왼쪽 지도 보시면 막 이름이 막 있긴 있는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12지파들이 땅을 분배받았잖아요. 그죠? 그 위에 보면 스불론, 납달리. 그러니까 이게 지파 이름이구나 아실 수 있죠. 하나만 더 PPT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나오는데요. 야곱의 12아들이잖아요. 야곱의 부인이 누구와 누구? 레아와 라헬이 있는데 레아가 아들을 쭉쭉쭉 낳았어요. 한 4명 쭉 낳았어요. 라헬은 자기는 못 낳고 빌하죠. 빌하 자기 종을 통해서 낳는데 거기 납달리 딱 나오잖아요. 그죠? 그랬더니 레아가 또 이렇게 자기 실바를 통해서 낳고 레아가 또 더 낳습니다. 맨 끝에 보니까 스불론 10절에 10번째. 여러분 이거 <laughs> 제가 다 잊어가지고 다시 한번 공부하면서 한 거 여러분하고 나눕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스불론과 납달리 이게 갈릴리 지역이 이사야서에 예언했습니다. 이방의 갈릴리여, 이방의 갈릴리여. 이 말이 왜 나오는 거 아니? 여러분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있는데 북이스라엘이 먼저 점령당했잖아요. 그죠? 멸망했잖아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오는 거죠. 아시리아 사람들이 오는 거죠. 그게 이제 사마리아까지 갔고 예수님 당시에 이방인들이 더 많이 와 있었습니다. 이방인 사람들이 자리 잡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지역이 믿음이 있을까요? 덜할까요? 믿음이 아무래도 덜합니다. 그러니까 팻 했는데 faithful 할까? 그러면 이 지역이 그렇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16절 말씀 한 번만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16절, 오늘 요절 말씀인데요. 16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흑암의 시작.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예, 하였느니라. 예, 감사합니다. 이방의 갈릴리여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흑암의 흑암이다. 그 지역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망의 뜰, 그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 앉아있는 흑암에 앉은 백성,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그랬는데, 나는 지금 여러분 앉아 있습니까? 아니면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그리스도의 군사로 나가라. 그러니까 앉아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 있는 앉아 있는 그게 아니고 신앙적으로 내가 주저앉아 있는가? 믿음의 군사로 굳게 그리스도의 군사로 서 있는가? 여러분, 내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예, 사망, 그늘, 예, 흑암에, 그죠? 거기에 주저앉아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빛 가운데 있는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자. 나의 영적인 상태, 여러분 그죠? 영적인 주소가 어떠한가? 오늘 말씀에 한번 비추어 보는 것입니다. 제가 까먹었네요. 저 큰 빛을 보았고 그랬는데 큰 빛이 그러니까 누구예요? 예, 예수님이겠죠. 그죠? 예수님을 보았고 빛이 비치었도다. 이방의 갈릴리 지역이 있는데 예수님 사역 시작하면서 그게 됐다는 거죠. 여러분, 마태복음은 이렇게 예수님이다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게스해서 할 수 있는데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러분, 그죠? 예수님이 요한복음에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딱 그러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반복해서 세상의 무엇이라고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무엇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 생명의 빛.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라스베가스 제가 한국에 친척 와서 지난 주일 마치고 잠깐 또 다녀왔어요. 또 화려한 막 그걸 봤는데 그거가 여러분 아침에 햇빛이 들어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사실 그죠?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주일날 주중에 밀알 선교선이라고 섬기고요. 주일날 저기 팜스프링스 가서 예배드리고 옵니다. 근데 아침 일찍 예배드려요. 그래서 제가 가면 새벽에 출발해서 가면 동쪽을 향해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 가면 이제 해가 떠오르는 거. 깜깜할 때 출발했다가 해가 떠오르는 걸 이렇게 보면서 가요. 그러니까 참 멋있는 일출 광경을 보면서 가는데 멋있는 그 해도 우리 사람도 비추지만 그냥 땅을 비추는 거죠. 땅을 비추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생명의 빛이 우리의 심령을 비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빛.
생명의 빛은 우리 심령의 빛을 비춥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 생명의 빛, 우리 심령을 비춘다 했습니다. 이 생명의 빛을 우리가 보면, 큰 빛을 보면 그랬는데 또 이 빛을 비춤을 받으면 여러분 우리가 어둠에서 벗어납니다. 여러분 이 생명의 빛을 보면, 이 빛의 비춤을 받으면 내 인생이 새로워집니다. 여러분 사업이 잘 되고 몸이 건강하고, 그것은 여러분 따라오는 것이고요. 이 생명의 빛을 보면, 이 빛을 비추면 우리 얼굴이 환해집니다. 환해집니다. 여러분 모세가 40일 기도하며 그 십계명 돌판 율법을 받으러 갔어요. 내려올 때 얼굴이 어땠다고요? 얼굴이? 예, 광채가 나는데 그냥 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막 찬양하고 막 은혜 찬양하는데 저도 막 같이 여러분과 은혜를 받게 되는데 이 정도가 아니고 쳐다볼 수도 없을 정도로, 그래서 수건을 덮을 정도다. 그죠? 바로 생명의 빛을 보았고 비춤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의 빛을 보면 우리 얼굴이 달라지는 거죠. 우리에 나가서 인격이 달라지니까 말이 달라지는 거죠. 말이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말했고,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여러분 앉아 있습니까? 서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행여나 그럴 리 없겠지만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까? 빛 가운데 있습니까? 예, 충만한 빛 가운데 있습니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이렇게 가면요, 은혜가 있는 교회, 없는 교회, 이게 여러분들도 가시면 그죠? 느낌이 오잖아요. 그죠? 저도 느낌이 오고, 여러분 지난주 왔는데 제가 목사님 어떻게 <laughs> 그 전주에 통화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왔는데, 와서 이렇게 찬양 드리는데 그냥 은혜가 저한테 전해지는 거죠. 은혜가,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빛을 받은 교육 여러분, 예수님의 비침 받은 여러분, 알티지아 교우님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생명의 빛을 그래서 보고 생명의 빛을 비추어주면 계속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말씀, 찬송, 기도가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그렇게 되니까 이 수요 찬양 예배가 시작되고 막 은혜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말씀의 빛, 찬송의 빛, 또 나가서 기도의 빛이 계속 이어지면 여러분 히브리서 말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여러분 제가 잘 모르지만 이미 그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오늘 말씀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라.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셨잖아요. 회개, 삶을 우리 주님의 말씀에 따라 날마다 비추어보는 것, 뭐 큰 거 회개하는 것도 있지만 말씀의 빛을 받는 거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전도사님 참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은혜의 찬송 날마다 부르시고, 그죠? 그렇게 빛을 보고 빛을 비추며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말한 팻한 사람, 퉁퉁한 게 아니고 faithful, available, teachable 그렇게 나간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주원의 사랑하는 우리 알티지아 교회 교인 여러분, 나는 앉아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군사로 서 있습니까? 행여나 교회는 어떻습니까? 앉아 있습니까? 아니면 빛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생명의 빛 예수님을 보고 생명의 빛 예수님 비추임 받는 우리 한 분 한 분 교우님들, 그리고 또한 주의 몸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